자, 오늘 미르2 왕의 귀환에서 할 거는 적혈 잡아서 템 한번 뺏어 먹어보겠습니다. 어저께 보니까 화폐 중에 다이아가 있는데 요 다이아를 죽으니까 떨구더라고요. 근데 요건 알고 있었는데 저걸 죽이니까 템도 떨구대. 여기 보시면은 제가 어저께 원래 이걸 끼고 있었어요. 이 아이템을 3000 다이아인가 주고 샀거든요. 근데 저걸 잡아가지고 요게 나왔어. 이게 지금 방어나 뭐 공격 이런 것만 비교를 해도 거의 스탯이 2배 이상 좋아요. 비교를 해보면 엄청 좋은 거 먹었거든요. 그러니까 이게 뭔가 PVP를 해서 좋은 아이템도 얻을 수 있고 재밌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오늘은 좀 PVP 위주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자, 일단 게임 들어오면은 사실 퀘스트 먼저 깨는 게 맞기는 하죠. 그리고 보스에서 개인 보스를 먼저 돌아주는 게 좋아. 홍왕 용등 쇠알신 이거 먹고 싶은데 이게 진짜 안 나오더라고. 이거 먹으면 진짜 세지거든요. 아, 또 안 나왔어? 4일째 돌았는데 한 번도 안 나오네. 이거 잘 안 나오긴 한다. 요거는. 적 잡으러 가야지. 봉황성지. 여기가 적혈들이 많은 그런 사냥터입니다. 이게 알고 보니까 이 평화를 전체로 바꾸면은 모든 적들이 다 빨간색으로 보이더라고요. PVP 하실 때는 이 평화를 전체로 바꾸시면 됩니다. 제 적은 파천왕 길드거든요. 어딨어? 이 자식들 어딨어? 비상이다. 일로와. 이 자식 일로와. 왜 안 때려져? 아씨, 잠깐만. 자, 컨으로 이기는 거 보여드릴게요. 지금 피통이 상대가 더 많긴 하지만 쫄지 않습니다. 얘 레벨도 낮은데. 스턴! 아니, 얘 왜 이렇게 세? 이 사람 무기도 나보다 구리거든? 뭐가 문제일까? 진짜 이유를 모르겠어. 왜 지는지. 스킬 때문에 그런 건가? 이 사람 장비 보면 내가 훨씬 좋은 것 같아. 피통만 이 사람 더 높아. 아니, 근데 그게 있다. 이 사람 뭐 질주 버프가 있어. 이 바람신의 축복. 이게 공격속도 40이거든요. 요게 좀 거슬리긴 하네. 일로와. 태발이 일로 와야지. 스턴? 다이! 아, 템은 안 나왔다. 야또가 태발을 처치해 상대방이 복수를 다짐합니다. 응, 어림없고요. 복수 안 당하고요. 저 죽였던 사람이 파천왕 라옴이라는 사람이거든요. 그 사람 때문에 이렇게 적대를 하게 된 건데 그 사람은 보이지도 않아. 이제 접었어 게임. 아, 이게 어디 숨어 사냥하는 거지? 회원의 집을 좀 돌아볼까? 회원의 집이 뭔가 있을 것 같은데? 오, 뭐 있다. 태수 일로 오고. 제발. 아으, 씨, 뭐야, 피 차는 거. 아으, 진짜, 씨. 이 자식아. 그렇지, 다이. 오, 나왔어. 칠살부츠. 야미. 이거지. 이렇게 해서 장비 바꿔주시면 됩니다. 봐봐요. 지금 끼고 있는 것보다 좋죠? 이것도 다이아 주고 산 건데? 이거 모니터링을 괜히 하는 게 아니에요. 죽으면 바로 템을 떨구니까. 그리고 그냥 갖고 있던 템 중에 랜덤으로 떨구는 것도 아닌 것 같아. 거의 장비하고 있는 아이템을 떨구거든요. 일로 와. 가야지, 가야지, 가야지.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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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나왔냐? 오, 다이아. 다이아 먹어, 먹어. 다이아 먹방. 다이아 너무 달고요. 자, 다이아 벌었습니다. 이제 그 찐따 야또가 아닙니다. 파천왕 라옴한테 맞고 울부짖던 그 야또가 아니라고.
한번 해보자 그거지, 여포야. 안 돼. 어디다 써, 스킬. 이렇게 해야지, 마비는 자식아. 이게 마비야. 이게 은근히 컨 맛이 있는 게 그 상대를 대상으로 쓰는 게 아니거든요. 이게 타겟팅 스킬이 아니야. 논타겟이야. 그러니까 이 각도 보는 것도 되게 중요하고, 이게 지금 제가 바라보고 있는 방향으로 스킬이 써져요. 이런 식으로. 상대방하고 싸울 때도 컨이 되게 중요해. 안 그러면 마비 못 맞춰 절대. 일로 와. 어? 여포야 죽어야지. 오, 이 새끼 어디 있어, 씨. 일로 와, 이 자식아. 어? 이 자식 지금이야. 아우 씨. 아주 꽁지 빠지게 도망가는구만. 여포야 이리 와야지. 지금 마비. 아우 씨, 이게 안 맞네. 아니 이게 좀 스킬이 좀 리치가 오공아 왔냐? 얼른 와 너. 넌 뒤졌어. 어? 야, 잠깐 오공이 세졌다? 아니 얘들 왜 이렇게 레벨이 낮은데 세? 아니 얘들. 아니 씨. 야, 한 명씩 덤벼라. 아니 이게 법진도 내가 더 높은 거거든요? 얘들은 법진이 없잖아. 얘는 1단계 같아. 이거 엄청 낮은 거거든. 일단 좀 따돌리자 한 명을. 여기 빨리 가가지고 좀 따돌린 다음에. 저 여포가 이속이 좀 느린 것 같거든요? 와, 멀어지니까 안 따라오죠? 일로 와. 야, 몹 끼고 싸우는 거 봐라 얘. 와, 몹 끼고 싸우니까 힘들다. 몹이 다 나와버리는데? 내가 선치면 안 됐네 이거. 어그로가 나한테 이미 먹었어 몹들이. 피 좀 채우고 해보자. 응, 마비 안 맞아? 이렇게 쓰는 거야 마비는 이 자식아. 어? 이게 맞지? 가야지 가야지. 야, 근데 네가 왜 빼냐? 내가 피가 더 없는데? 저 바보 아니야? 어어어어. <laughs> 응, 나도 터만 도망가면 돼. 아, 하나만 딱 따고 싶은데. 일단 손오공은 각 안 나올 것 같고. 잠깐만. 응, 피하면 돼. 아, 이걸 죽여야 되는데. 와, 어떻게 죽이지? 이게 레벨 문제는 아니에요. 레벨은 오히려 내가 더 높아. 아마 무공이 딸리는 것 같아. 이거는 좀 오래 게임 플레이를 해야지 올릴 수 있는 거라서. 근데 일단 오늘은 이득이야. 300 다이아에다가 템 하나 먹었어. 안 맞아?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임마. 안 되네. 안 맞죠? 이렇게 안 맞죠 너는? 때려주고 빠져주고. 아, 얘한테 시간 그거 할 필요가 없어 지금. 여기 뭐 있나 보다. 일로와 비천마. 선미야 가야지. 아니 야, 왜 이렇게 세? 가야지 선미야. 선미야 안 찍어지지 캐릭이. 와, 근데 이 사람 컨 잘한다. 아, 이렇게 하면은 맞출 수가 없어 이거 무태보를. 와, 디버프도 들어오는데? 시독술, 피해 심화. 독이 개사기예요. 저렇게 무빙 치면서 때리면은 잡을 수가 없어. 아, 오늘 졸라 맞고 다니네. <laughs> 짜증나게. 이 내실이 안 되면 안 된다. 현질로만 되는 게임은 아니다. 열심히 노력을 해야 되는 게임이다. 뭐 이런 거 같아. 지금 자꾸 지니까 마부를 좀 해가지고 강의 지어봅시다. 그렇지. 530이네. 이 정도면 된 거 같은데? 지금 벨트가 없었지? 와, 이거 차이 엄청 많이 나는데? 그 반지는 환생 2밖에 없네. 60. 이게 제일 좋은 거다. 완벽 좀 떠라.
오케이, 가자. 어떡할 건데? 아이고, 여기 가야지. 스턴? 이제 녹죠 애들이? 와, 이 사람 왜 이렇게 안 죽냐? 피가 뭐 만씩 차 자꾸. 자, 가시고요. 피통 85,000이니까 7 엄두가 안 나지 그냥. 기사 일로와. 죽어야지 이 자식아. 오, 반격? 응, 죽어. 그렇지. 다이아 너무 맛있고, 다이아 너무 맛있고. 300 다이아 벌어버렸고. 어디 가누 우리 비상이. 히히히. 어디가 어디가? 왜? 무슨 일 있었어? 왜? 어디가? 이 새끼야. 어? 아니 어디 그렇게 바쁘기가. 넌 안 된다 이제. 넌 재미없어. 너랑 안 놀아. 자, 봉황성지 갑니다. 손오공이 아지트거든요. 가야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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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자식아. 스턴 스턴? 아니 어딜 자꾸 덤비냐고. 오공아. 오공이 너 컷? 야, 파초랑 이렇게 많이 죽이는데 도와주러 안 와? 나였으면 도와주러 왔다. 이거는 내 모든 걸 걸고 한번 해보고 싶은데 아까 그 히라님이랑 한번 해볼까? 아, 근데 피통 10만이라서 내가 못 이길 것 같은데. 아니, 해보자. 형 가야지! 스턴? 이 형 잠수인 것 같은데? 이 형 날 안 때려. 지금 기회야. 지금 기회니. 제발, 진짜 제발. 스턴? 아으씨. 형 모냥 빠지게 도망가는 건 아니지. 피가 10만인데. 오, 그렇지. 형 가야지 가야지. 아, 배려했죠? 이겼죠? 수고요. 자, 여기서 오늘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히라니 형까지 닦았네요. 쉽다 쉬워. 이게 바로 컨트롤의 승리. 그렇게 보겠습니다. 자, 오늘 방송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